어서 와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볼프, 파이에게 사과하세요. 오세린 요원의 보장이라면 당신도 믿을 수 있겠죠? 저도 미안해요, 파이. 오세린 요원에게 당신의 결백을 증명해달라고 부탁했거든요.
네? 그래서 오세린 요원님이 승급 심사를 진행했던 건가요? 정말이지, 이렇게 분할 때가...
뭐, 그렇게 됐지. 미안하게 됐군. 아픈 기억을 끄집어낸 셈이 돼서.
아니요. 숨길 만한 이야기도 아니었으니까요. 괴롭긴 하지만 제가 마주해야만 하는 과거인걸요.
어? 분하다며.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능력자로 자신을 시험해서 그것 때문에 화난 거 아니었어?
아니요. 그런 의도를 눈치채지 못했던 자신의 미숙함이 분한 겁니다. 이렇게 분할 수가... 좀 더 정진해야 해.
미안, 제리. 이 녀석을 의심했던 내가 바보였어. 메리가 이런 녀석과 어울릴 턱이 없지.
아까도 들었습니다만 그 메리라는 자가 누굽니까?
사냥 터지기 팀의 옛 오퍼레이터야. 세상에서 가장 교사 일을 맡겨선 안 되는 인간이었지. 여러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내쫓는 데 성공했지. 온갖 더러운 실험을 해댔었거든. 주로 인체 실험 같은 거. 유니온이 이렇게 쓸데없는 윤리에 집착하는 조직으로 전락하다니 진심으로 환멸했다. 그 여자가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한 말이었지. 진심으로 유니온의 더러운 면을 신봉하던 여자였어.
제가 왜 그런 사람과 어울릴 거라 생각했던 겁니까? 그런 자가 제 앞에 있었다면 단칼에 베어버렸을 겁니다.
뭐, 그 여자가 나간 뒤에 들어온 선생들도 비슷한 부류였거든. 신참 교사를 의심하는 건 우리들의 버릇 같은 게 됐지. 의심해서 미안해. 정식으로 사과하지. 넌 실력은 둘째 치더라도 아이들의 교사에 어울리는 사람이야. 실력은 둘째 치더라도.
두 번이나 말할 건 없지 않습니까? 제가 미숙한 것은 스스로가 가장 잘 알고 있어요.
별 수 없잖아. 지금까지 임무에 함께 잘해왔지만 너의 실력을 제대로 검증하진 못했으니까. 못하면 큐브에 한 번 더 들어가 보겠어? 이번에도 내가 실력을 시험해주지.
미리 말해두는 겁니다만 아까 싸웠을 때 몇 번이나 급소를 찌를 수 있었는데도 피해드렸습니다.
알아. 일부러 노출시킨 거니까. 그런데도 넌 급소를 공격하지 않았지. 설마 몰랐어? 정말 착한 녀석이야. 실력은 둘째 치더라도.
<laughs> 좋습니다, 선배님. 정정당당하게 결투를 신청하죠.
문제가 생기면